써나! 오늘의 컨텐츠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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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피니움 광산 오 층 가볼 겁니다. 이걸 잡는 건가 이렇게? 오, 어 씨발! 어, 나가버렸어 미친. 괜찮겠지? 와, 키, 키만 날렸어. 와, 개새끼. 졸라 어이없네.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진짜. <laughs> 껄껄껄. 아, 모아보자. 이거 상자만 먹어야 되는 건가? 그런가 봐. 상자만 주는 것 같아. 설마 탈 것 안 되냐? 아직 현타 올 때가 아직 안 되는데 벌써 현타 온다고 하면 이거 피곤하지. 예, 돈 버는 곳이래. 여기서, 여기서 돈 벌으래. 한번 벌어보자. 오늘 돈 벌어보자. 이걸, 이걸로 돈 벌어보자. 아이씨, 이 상자 까면 이 상자들이 돈을 줘요. 오, 아, 상자 아니어도 주네. 방금 봤지? 상자 아니어도 주는 거. 그니까 리피니움. 우선 저 백억, 백억 갚을 거 있거든요. 백억? 나 백억 갚아야 되니까 백억 이거 해가지고 백억부터 벌어보자. 돈 많이 주는 거 아닙니까? 모르겠는데요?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돈 많이 주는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정철이 어서오고. 대가리 얻는 곳, 대가리. 어, 돈 버는 곳.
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어요. 레이가 없어서 레이를 직접 구하러 왔다. 근데 이 대가리가 비싼 대가리가 있고 싼 대가리가 있어. 근데 거즘 싼 걸로 줄 거예요. 안 돼! 끝났다! 볼까요? 이 퀘스트도 깰 수 있거든요, 이 새끼한테. 보상 교환. 퀘스트. 리피니움. 확인. 리피니움 코인으로 뭐, 뭐 바꾸는데? 보상 교환. 리피니움 코인. 뭐 쓰레 같은 거밖에 없네. 십오에서 이십억이니까 그 사이에 맞춰보세요. 가장 근접한 숫자를 맞추신 분한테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대가리 존나 많은 것도 팔아보자. 하나, 둘. 음, 흰색 대가리로 이억 팔천육백만. 그리고 이거 퀘스트 깨면 주는 거죠. 사파이어 스컬스톤. 일억 몇 개였어? 아까 세 개였어? 그래요. 금색. 금니가 존나 비싸 보이는데 금니 존나 쌉니다. 육억 육천. 파랑, 검정색, 보라색. 야, 돈 존나 많이 벌었는데요? 이십육억 오천육백만. 많이 벌, <laughs> 야, 많이 벌었는데? 누구니? 뭐야, 삼십억이 맞췄네. 삼십억이 됐네. 아니, 이걸. <laughs> 이게 제일 가깝잖아. 이게 제일 근사값 아니에요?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삼십억이네요. 이십육 점 몇억 벌었으니까요. 어, 괜찮네. 이 등 부상 없나요? 네, 뚝배기. 네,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할 것이냐? 화면 띄워드립니다. 양말님 영광의 빛 하나 드리고요. 한 번만 드리면 또 아쉬울 수 있으니까 랜덤 추첨으로 한 분 더 드릴게요. 있는 분들 손 들어주시면 여기다가 탁탁탁탁 넣어가지고 한 분 더 드림. 더 없나요? 이대로 가면 되나요? 아홉 명밖에 없노. 갑시다. 오! 햇살님 축하드립니다. 비밀에 쌓여있는 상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깠을 때 칠십 몇 프로로 십오 일짜리가 나오고 이십 몇 프로로 삼십 일짜리가 나와. 탁탁! 아, 아니, 씨, 아, 조졌다. 탁탁! 핫! 아, 아, 아.
어림없는 소리.
아.